조직스토킹의 악령, 노인을 괴롭히는 남녀노소 가해자들. 이들은 도대체 무엇을 원하는가? 이 언젠간 사라질 삶의 고통. 그러나 너희는 끝없이 집착하는 자들. 조직의 음성에 몸을 맡기고 불쾌한 속삭임을 거리에 흘리는 참으로 그러한 당신들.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며칠째 나를 괴롭히며 나를 바라보며 너의 시선은 무엇을 갈구하는 것이냐 고개를 갸웃하게 하는, 가만히 미소 지으며 지나가는 나를 귀찮을 정도로 따라붙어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찌질한 그 행동들. 어디에서 어떻게 왔는지 너는 마치 사랑하는 연인을 쫓는 듯, 그러나 한편으론 정말 한심한 꼴불견의 연기. 멀리서 외치는 소리 잘 지내. 나를 두고 지저분한 집착의 나래를 펼치며 그게 대체 무슨 소용인지를 모르고 듣는 이가 경악하리라. 너는 행여나 내가 나의 길을 잃기를 바라. 공사장 소음 속 그 괴성, 부담없는 입김에 가려진 빌어먹을 연극, 가벼운 발걸음으로 지나치는 오토바이. 이건 무슨 뻔뻔한 바람일까? 일상의 대화 속 끼워 넣는 너의 철없는 심리. 마치 연인에게 은밀한 속삭임을 보내는 듯. 그러나 나에겐 그 소음이 전부. 택배기사 너는 대체 어디서 그런 비겁한 계획을 가장할 수 있었던가? 혹시 그 알몸을 드러내는 포장지처럼 내 앞에 드러나는 그 비굴함이 조직의 일부라면 너도 그에게 속해버린 인형인가? 아랫집의 소음에 섞인 속삭임, 장비로 만들어낸 괴기한 음악, 흥이 높아져가고 도대체 이 변태짓은 무엇인가? 여전히 너는 살아가고 나를 숨죽이며 보며 자신의 행복에 시켜놓은 것이다. 정말이지 너희를 보며 사람은 이 얼마나 가련한 존재들인지를 알게 되네. 왜 하필 나인가? 내가 이 모든 힘겨움을 감내해야만 했는가? 아니 너희는 나 없이 결코 존재할 수 없는 것. 그렇게 의존하며 끌리게 되는 악령들, 조직의 환상 속 가해자들이 그들의 특별한 관계에 맞춰 나를 감시하고 서로를 대형 연극의 배우로 삼아 중독된 듯이 이 무서울 만큼 기괴한 행각을 어렵지 않게 해내고 있지. 결국 너희는 나에게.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